속담 중에 하루에 한 개의 토마토는 의사를 멀리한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토마토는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실제로 유럽 암 예방 저널에서 발표된 사례로 토마토가 염증을 줄이는데 얼마나 효과적인지 알아본 연구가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고 한 그룹은 토마토를 먹었고 다른 그룹은 일반적인 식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토마토 소스를 먹은 그룹에서는 염증성 사이토카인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하였습니다. 여기서 사이토카인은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단백질입니다. 염증이 발생할 때 이 단백질의 수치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먹으면 우리 몸이 염증과 싸우는데 도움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토마토를 꾸준히 먹으면 몸의 염증을 줄이는 데 좋고, 이는 더 나아가 암 같은 심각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건강에 좋은 토마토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를 백 퍼센트 발휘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슈퍼푸드로 불리는 토마토의 효능을 삼백 퍼센트 발휘시키는 방법과 주의해야 될 점, 그리고 생활 꿀팁으로 모기들을 토마토로 퇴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토마토로 건강도 챙기시고 모기 없이 편안히 보내는 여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토마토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주스로 갈아 먹어도 맛있는 토마토. 과연 어떻게 먹어야 그 효능을 배로 올릴 수 있을까요? 이천십 년에 발표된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익힌 토마토가 생토마토보다 더 많은 라이코펜을 체내에 흡수할 수 있게 해준다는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라이코펜은 토마토에 많이 들어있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데요. 암 예방과 심혈관 건강 개선 등 다양한 건강 효과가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하버드 의대 연구진이 연구를 통해 밝혀낸 바로는 라이코펜은 생토마토보다 익힌 토마토에서 더 많이 체내에 흡수된다는 거예요. 연구진은 실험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한 그룹은 생토마토를 섭취하게 했고 다른 그룹은 토마토 소스와 같은 익힌 형태의 토마토를 섭취하게 했죠. 그리고 각 그룹의 혈중 라이코펜 농도를 측정해서 비교해봤어요. 결과가 정말 흥미로웠는데요. 익힌 토마토를 섭취한 그룹의 혈중 라이코펜 농도가 생토마토를 섭취한 그룹보다 이 점 오 배 이상 높아졌다는 사실이 확인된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익힌 토마토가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를 더 잘 도와준다는 거죠. 왜 익힌 토마토가 더 많은 라이코펜을 흡수하게 할까요? 그 이유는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어요. 첫째, 토마토를 익히면 토마토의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라이코펜이 더 쉽게 방출되고 흡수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둘째, 라이코펜은 지용성 비타민이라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는데요. 토마토 소스나 익힌 토마토 요리에는 종종 올리브유 같은 기름이 사용되기 때문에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높아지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토마토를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 먹는 것이 건강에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토마토를 구워서 먹기 귀찮다. 구우면 프라이팬도 씻고 할 일이 많아진다. 그냥 생으로 먹을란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시중에 팔고 있는 토마토 소스를 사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들은 이미 익혀져 있어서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조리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아주 편리하죠. 그리고 소스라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되게 다양합니다. 아침 대용으로 식빵에 소스를 발라 먹거나 샐러드에 그냥 뿌려 먹거나 하면 아주 쉽게 토마토의 효능을 삼백 퍼센트 끌어올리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 혹시 토마토 소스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사러 가기 귀찮은 분들을 위해 댓글에 주소 남겨두겠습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를 다른 채소와 함께 섭취하기입니다. 그러면 어떤 야채와 같이 먹어야 토마토의 효능을 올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는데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 풍부합니다. 라이코펜 역시 강력한 항산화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음? 너무 많은 항산화 제품을 같이 먹으면 안 좋다는 말도 들었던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너무 과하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이 두 성분을 함께 섭취하면 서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베타카로틴과 라이코펜이 함께 작용하면서 항산화 능력이 더 크게 증가하는 것이죠. 이들은 서로의 항산화 작용을 강화시켜 우리 몸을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으로부터 더 잘 보호해줍니다. 이러한 효과는 실제 연구에서도 확인된 바 있습니다. 라와 라오가 이천칠 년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과 라이코펜을 함께 섭취했을 때 항산화 능력이 크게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당근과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각각의 항산화 성분이 더 강력하게 작용해서 우리 몸의 보호 효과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샐러드나 주스로 당근과 토마토를 함께 섭취하면 더욱 건강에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두 채소의 영양소를 모두 충분히 섭취할 수 있고 서로의 효과를 높여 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니 한번 시도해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위해서 채소를 더 많이 먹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시죠. 채소는 분명 건강에 좋지만 채소만 먹고 살아가서는 부족한 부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근력과 체력이 중요한 노년기에는 단백질이 충분히 필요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필수적이기 때문에 육류와 같은 동물성 단백질도 적절히 섭취해야 합니다. 하지만 고기는 소화가 안 돼서 잘 못 먹겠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기서 토마토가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는 소화를 돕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해주고 변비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희 어머님도 아침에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면서 소화가 잘 돼서 속이 편해졌다고 하시더군요. 또한 토마토에는 구연산이 함유되어 있는데 구연산은 고기의 단백질과 지방 성분을 분해하는 연육작용을 합니다.
이로 인해 단백질 소화가 훨씬 쉬워집니다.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때 토마토 샐러드를 함께 먹으면 소화가 더 잘 된다는 경험을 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한 논문에서는 구연산이 소화효소의 활동을 촉진해 단백질 분해를 도와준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토마토가 알칼리성 식품이라는 것입니다. 고기는 산성 식품이기 때문에 둘을 함께 섭취하면 서로의 성질을 중화시켜 소화를 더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처럼 토마토는 고기의 소화를 도울 뿐만 아니라 위의 부담을 줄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채소와 함께 육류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소화가 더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높아집니다. 이렇게 식사하시면 몸에 무리가 덜 가고 근육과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저녁에는 고기 요리에 토마토 샐러드를 함께 곁들여 보시는 건 어떠세요? 소화가 한결 편해지고 몸도 더 건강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토마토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요즘 토마토가 제철이라 시장이나 마트에 가면 토마토 많이 파는 거 보셨죠? 근데 일찍 수확을 해서 잘 익은 토마토들도 있지만 초록색에 덜 익은 토마토도 보셨을 겁니다. 덜 익은 초록색 토마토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솔라닌은 감자 같은 식물에서도 발견되는데 이 물질은 소화불량, 복통, 두통, 메스꺼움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가 더 잘 안 되기 마련인데 더 소화가 안 될 수 있는 덜 익은 초록색 토마토를 드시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저도 덜 익은 토마토를 먹고 소화가 잘 안 돼서 속이 더부룩한 적이 있었습니다. 덜 익은 토마토 먹어도 난 괜찮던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모든 사람이 다 속이 불편한 건 아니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솔라닌은 신경계를 자극하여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덜 익은 토마토 백 그램에는 최대 이십 밀리그램의 솔라닌이 포함될 수 있는데 이는 저처럼 장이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는 양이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저처럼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토마토를 고를 때는 색깔이 고르게 붉은지 확인하고 푸른 부분이 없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밑에 깔려 보이지 않는 토마토들이 덜 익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덜 익은 토마토는 실온에서 후숙시키면 빨갛게 익음으로 구입 후 바로 냉장 보관하지 말고 실온에서 충분히 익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솔라닌 함유량이 줄어들고 맛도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토마토 보통 사면 하나씩 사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 그렇게 파는데도 드물지만요. 그래서 여러 개 샀을 때 과도하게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토마토도 예외는 아닙니다. 토마토를 과도하게 먹으면 소화불량이나 위산역류 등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아니, 토마토가 소화를 좋게 하는 음식이라며 소화불량이라니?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에 들어있는 시트르산과 말산 등의 유기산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 유기산들은 소화 과정을 돕는 중요한 성분이지만 과다하게 섭취하면 위산 분비가 과도하게 촉진되어 위산역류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이나 저처럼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장질환이 있거나 위산과다 분비로 고생하는 분들이 토마토를 많이 먹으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해 불편함을 겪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는 연구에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양이 적정량일까요? 대부분의 영양 전문가들은 하루에 중간 크기의 토마토 두세 개, 즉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가 적당하다고 권장합니다. 이렇게 적당량을 섭취하면 토마토의 영양소를 충분히 흡수하면서도 부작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토마토를 드실 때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침이나 점심 식사 때 샐러드나 반찬으로 조금씩 나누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적당량을 섭취하면 속도 편하고 건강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항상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은 토마토로 극성모기 쫓는 방법입니다. 밤에 자다가 위잉 거리는 소리 듣고 깨면 그것만큼 화가 나는 일이 없습니다. 밤이라서 잘 보이지도 않고 잡기도 힘듭니다. 그렇다고 살충제나 모기향을 피우고 자면 뭔가 내 몸에 해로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실제로 살충제에는 피레스로이드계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사람에게 과다하게 노출되거나 장기간 흡입하여 체내에 쌓이게 될 경우 호흡기 장애를 비롯해 고열, 근육마비 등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모기가 기승을 부릴 때는 어쩔 수 없이 모기 퇴치 스프레이를 뿌리거나 매트 제품을 켜두고 잠자리에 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이천십오 년 한 연구에서는 토마토 추출물을 사용하여 모기를 퇴치하는 효과를 검증하였습니다. 연구진은 토마토 추출물을 피부에 바른 참가자들과 바르지 않은 참가자들을 비교한 결과 토마토 추출물을 바른 참가자들은 모기에게 물리는 빈도가 현저히 낮았습니다. 이는 토마틴이 모기의 접근을 막아주는 효과를 다시 한번 입증한 사례였습니다. 하지만 손목이나 피부에 토마토즙을 바르는 것이 번거롭거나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토마토 조각을 사용하여 얇게 썬 토마토를 침대 머리맡이나 방구석에 두시면 됩니다. 토마틴의 향이 공기 중에 퍼져 모기를 쫓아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니면 식물을 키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토마토 식물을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집 주변이나 창가에 토마토 식물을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생장 중인 토마토 식물에서 나오는 토마틴이 모기를 자연스럽게 멀리하게 됩니다. 이번 여름에는 인체에 무해한 토마토를 활용해 모기를 퇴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하시면 건강도 지키고 모기도 쫓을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을 통해 편안한 여름밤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토마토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과 주의사항, 토마토로 모기 쫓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것을 정리해드리면 토마토 구워 먹기, 토마토와 다른 채소 같이 먹기, 육류와 같이 먹기, 덜 익은 초록색 토마토 먹지 않기, 과하게 토마토 먹지 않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에 나온 방법들의 제품들은 댓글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 구매해서 사용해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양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